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좌우할 운명의 한 주라고 불리는 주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통령 탄핵 심판을 제기한 국회 탄핵소추위원단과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법률 대리인 양측의 입장을 차례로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국회 탄핵소추위원 국민의당 김관영 원내수석 부대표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예, 안녕하세요. 김관영입니다.
네. 어, 우선 제가 여쭤보고 싶은 대목은 특검의 청와대 압수수색이 이제 불발이 됐습니다. 근데 어, 그 이유 중 하나로 제시된 것이, 어, 영장에 피의자로 적시한 것이 헌법 위배다.
예, 예.
이런 주장을 청와대에서 내놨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피의자로 적시한 것은 이미 그 지난번에 검찰에서 이미 안종범 씨하고 최순실 씨를 기소할 때 거기에 공범 관계인 것을 이미 다 적시를 했거든요.
네네. 예, 두 달 반이나 됐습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이미 피의자로 된 겁니다.
예. 네.
새롭게 피의자로 적시한, 하게 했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주장 자체가 어, 어불성설인 거죠.
네.
다만 대통령은 현직일 경우에는 소추를 하지 못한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소추를 하지 못할 뿐이지 피의자로 적시해서 영장을 받는 것은 지극히 수사상 필수적이고 당연한 절차다.
네. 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게 이제 일반인들은 피의자와 피고인을 구분을 잘 못하니까, 구분을 쓰지 않으니까.
예, 예.
그런데 이제 청와대는 이걸 구분 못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네.
뭐 어쨌든지 지금 대통령이 피의자로 이렇게 이미 간주가 거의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해서 소위 탄핵에 반대하는 사람들의 감정을 예, 자극해서 좀 결집시키려는 그런 의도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런 의도가 있다고 보시는 거고. 그런데 이제 그렇게 그 헌법 위배가 아닌 걸 명백히 알면서도 헌법 위배라고 주장한 이유 중에 하나가 혹시 이번 주에 예정돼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일정인 대통령의 특검 대면 조사를 이런 이유로 거부하지 않을까, 뭐 이런 추정도 가능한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예. 저는 뭐 그동안 박 대통령이 워낙 약속해놓고 안 지킨 것이 많아가지고 대면 조사 받겠다라고 뭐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은 뭐 또 안 하겠다 이렇게 우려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특검이 아마 그쪽하고 박 대통령 측하고 일정을 조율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아마도 저는 뭐 이번 주에는 반드시 대면 조사가 비공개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고 적어도 거부하기는 이번에는 거부하기는 어렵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이제 합리적인 추정인데, 예, 합리적인 추정을 넘어서는 반응이 나온 적이 워낙 많아서.
예, 예. 어, 그거는 뭐 또 모르는 <laughs> 일이죠, 솔직히. 뭐 그날 또 당해가지고 우리는 뭐, 아이, 특검이 너무 일방적으로 하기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라고 나올 가능성도 뭐 전혀 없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러나, 아, 지금 이제 그, 저는 만약에 특검 조사를 거부한 경우에 뭐 그 이후에 닥칠 여러 가지 여파들을 고려했을 때, 에, 그거보다는 받지 않을까라고 하는 쪽에 저는 무게를 좀 두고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저는 거부할 거라는데 한 표인데, <laughs> 의원님은, 네, 거부하지 않을 것이라는데 한 표 던지셨고, 자.
예. 아, 그렇습니까? 아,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자, 그 다음 그 압수수색 거부의 명분 중에 하나가 국가기밀 등이 포함된, 어, 청와대 내부 시설이라서 안 된다 라고 했는데 이 대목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제 뭐 그쪽에서는 형사소송법에 그게 나와 있습니다.
네.
형사소송법상의 군사상 보안시설 또는 공무상 비밀 보관 장소에는 어, 압수수색할 수 없다라고 돼 있는데 그 단서 조항을 보면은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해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압수수색 집행을 거부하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보안시설 또는 비밀 보관 장소라는 이유만으로 바로 집행을 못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중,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해치는 경우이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이 두 가지 조건이 같이 충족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 국가 이익을 해치는 경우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을 지금 청와대가 스스로 판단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예. 네네.
근데 지금 특검에서는 절충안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선별적으로.
가서 선별적으로 보겠다.
네.
그리고 봐서 정말로 이것이 공무상 비밀이라든가 군사상 보안이라고 하면 그거는 우리가 봐가지고 안, 안 가져가겠다.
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청와대의 주장이 에, 설득력이 약해진 것이죠.
자, 그럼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그, 압수수색이 불발되니까 특검에서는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지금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하고 있으니까요.
예.
대통령은 중지돼 있고 그래서 대행에게 협조 공문을 보냈어요.
예, 예.
그런데 아직 답변이 없습니다.
예.
이건 답변을 해야 되는 상황 아닌가요?
예, 예. 그 답변은, 공식적인 답변은 하지 않고요.
네.
청와대 답변, 청와대의 대응이 틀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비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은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불응하고 있는 거죠.
네.
어, 저는 사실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한테서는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음.
어, 그분은 뭐 대통령과 오랫동안 같이 한 몸을 이루어왔기 때문에 지금도 청와대와 긴밀하게 저는 교환 여러 가지 의견 조율을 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뭐, 예, 압수수색에 어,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협조하리라고는 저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청와대가 스스로 대통령의 결단에 의해서 압수수색 이상 거부하지 않겠다. 법 위에 청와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 상황이 국민들의 이 법치주의 감정을 대단히 무력화시키는 그런 문제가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청와대가 스스로 이 부분은 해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법원이 이제 공식적으로 합법적으로 영장을 발부했는데 청와대가 거부한다면 이 거부하는 주체 측이 이제 공무를 집행 방해한 것이다. 이런 주장, 주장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공무집행 방해로 입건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예. 예, 예.
이 주장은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공무집행 방해 행위에 충분히 해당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다만 이제 그것을, 그것이 다 또 다른, 어, 입법이기 때문에, 예, 뭐 무슨 공소제기한다든가 다시 수사한다든가 또 법원의 판단을 받는다든가 그것은 그 다음 문제라 하더라도 저는 충분히 특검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 좀 더 단호한 입장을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음. 어쨌든 법원이 영장을 발부했으니까요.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쟁점이 지금 헌법 소장이 공석이라서 헌법 소장을 황교안 대행이 임명해야 되는 거 아니냐, 공석이어서는 안 된다.
예,
이런 주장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헌법재판소장을 임명하는 것은 대통령의 권한인데요.
네.
대통령이 지위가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행정부의 수반으로서의 지위가 있고 국가 원수로서의 지위가 있는데 헌재소장 임명하는 것은 국가 원수로서의 지위라고 보는 것이 에, 대다수의 견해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권한대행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이 지금 사고에 해당돼 가지고 일을 못하고 있는 경우에 소극적인 권한 행사에 그쳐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권한대행이 헌재소장까지 임명하는 것은 월권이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정미 재판관 후임의 경우에는 대법원장이 임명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신속히 진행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은 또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어, 뭐 일부 그렇게 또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그리고 에, 삼월 십사일 만약에 그게 완료가 안 됐을 경우에는 신속하게 이정미 재판관 후임을 임명해서 이 심리를 계속해야 하지 않느냐, 이제 이런 이유에서 하는 것인데요.
네. 네.
어, 저는 아직은, 아직은 그 문제는 똑같은 논리로, 어, 좀 유보해야 하지 않는가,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음. 이런 그 소장 혹은 재판관 후임에 대한 얘기 자체가 사실은 삼월 십삼일 이후로 헌재 판결을 지연시키려는 전략의 일환 아니냐.
예.
이렇게 해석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실제로 그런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요.
예. 예.
어, 그래서 저희 당에서는 지난주에 이 부분, 이 문제를 사실 의원총회를 통해서 어, 서로 의견을 조율을 했는데 지금 후임 재판관을 임명을 논의하거나 운운할 때가 아니고 삼월 십사일 이전에 반드시 헌재가 판결을 내릴 수 있도록 국민과 함께 더 압박하고 헌재에 가서도 저희가 뭐 내일 또 헌재에 가서 재판을 해야 됩니다만은 그런 의견을 좀 더 피력을 할 필요가 있다.
네. 네.
그리고 지난번에 헌재 소장이 퇴임하면서도 가능하면 삼월 십사일 이전에 에, 내는 게 좋겠다라고 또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입장을 헌재 재판관들도 상당 부분 인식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더 국민과 함께 헌재를 압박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지금 그 국회 탄핵소추위원단에서는 삼월 십삼일 이전에 판결 나는 것이 그것이 인용이든 기각이든 그것이 합당하다는 입장으로, 어, 입장을 견지하고 계신 거고 그렇게 판결이 날 거라고 결정이 날 거라고 예상하시는 거죠.
예. 인용이 되든 기각이 되든 결정이 나면 큰일 나고요.
네.
반드시 인용 결정이 나야 되는 것이죠.
<laughs> 예, 물론 소추위원단에서 그렇겠죠.
<laughs> 저는, 저희는 예, 만약에 기각되면 저희는 정말 큰일 납니다.
예.
예, 꼭 인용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시기가 삼월 십사일 이전에 결론이 나서 이 대한민국이 이 혼란 상황이 하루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예.
그 특검 기한이 이달 말로 끝나는데, 어, 특검 기한 연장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이십니까?
예, 예. 저는 기한 연장이 필요하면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제가 이 법을 만들 때 직접 관여를 했기 때문에 특검법을 만들 때 준비기간 이십 일, 그 다음에 일 차 수사기간 칠십 일, 그 다음에 삼십 일 연장해서 이렇게까지 총 백이십 일까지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새누리당과 당시 협상을 할 때 준비기간 이십 일 하고 에, 한 번에 백 일을 하자.
예.
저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예.
그런데 새누리당이 아이, 바로 백 일을 하면 우리가 의원들 너무 설득하기가 어려우니 칠십 일, 삼십 일 하고 연장 안 되는 경우는 없으니까 이렇게 일 차 연장하는 것으로 해서 법을 그렇게 좀 만들어달라고 사정을 해서 저희가 칠십 일, 삼십 일로 나눈 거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특검이 필요하다고 해서 기간 연장이 하다고 하면 저는 당연히 삼십 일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이거 연장을 안 하게, 안 한 상황으로 만약에 특검 수사를 강제로 종료시킨다. 이러면 저는 황 권한대행이 큰 저항에 직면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은 새누리당과 합의할 때 특검이 연장 안 될 경우는 없으니까 그런 경우 없으니 칠십 플러스 삼십으로 하자고 그때는 그렇게 합의를 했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약속이 지켜질까요?
뭐 이제 황 권한대행이 근데 적어도 뭐 청와대에서 압수수색영장 불응하는 거하고 이 문제는 조금 다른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 부분은 훨씬 더 가능성이 뭐 당연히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국회 탄핵소추위원 국민의당 김관영 원내수석 부대표였습니다.
피의자로 된 겁니다.
네.
새롭게 피의자로 적시한, 하게 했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주장 자체가 어, 어불성설인 거죠.
네.
다만 대통령은 현직일 경우에는 소추를 하지 못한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소추를 하지 못할 뿐이지 피의자로 적시해서 영장을 받는 것은 지극히 수사상 필수적이고 당연한 절차다.
네. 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게 이제 일반인들은 피의자와 피고인을 구분을 잘 못하니까, 구분을 쓰지 않으니까.
예, 예.
그런데 이제 청와대는 이걸 구분 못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네.
뭐 어쨌든지 지금 대통령이 피의자로 이렇게 이미 간주가 거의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해서 소위 탄핵에 반대하는 사람들의 감정을 예, 자극해서 좀 결집시키려는 그런 의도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런 의도가 있다고 보시는 거고. 그런데 이제 그렇게 그 헌법 위배가 아닌 걸 명백히 알면서도 헌법 위배라고 주장한 이유 중에 하나가 혹시 이번 주에 예정돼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일정인 대통령의 특검.
예, 예, 음, 받지 않을까라고 하는 쪽에 저는 무게를 좀 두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저는 거부할 거라는데 한 표인데, <laughs> 의원님은, 네, 거부하지 않을 것이라는데 한 표 던지셨고.
아, 그렇습니까?
자.
아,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자, 그 다음 그 압수수색 거부의 명분 중에 하나가 국가기밀 등이 포함된, 어, 청와대 내부 시설이라서 안 된다 라고 했는데 이 대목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제 뭐 그쪽에서는 형사소송법에 그게 나와 있습니다.
네.
형사소송법상의 군사상 보안시설 또는 공무상 비밀 보관 장소에는 어, 압수수색할 수 없다라고 돼 있는데 그 단서 조항을 보면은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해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압수수색 집행을 거부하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보안시설 또는 비밀 보관 장소라는 이유만으로 바로 집행을 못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중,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해치는 경우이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이 두 가지 조건이 같이 충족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 국가 이익을 해치는 경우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을 지금 청와대가 스스로 판.
예. 예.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좌우할 운명의 한 주라고 불리는 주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통령 탄핵 심판을 제기한 국회 탄핵소추위원단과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법률 대리인 양측의 입장을 차례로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국회 탄핵소추위원 국민의당 김관영 원내수석 부대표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예, 안녕하세요. 김관영입니다.
네. 어, 우선 제가 여쭤보고 싶은 대목은 특검의 청와대 압수수색이 이제 불발이 됐습니다. 근데, 어, 그 이유 중 하나로 제시된 것이, 어, 영장에 피의자로 적시한 것이 헌법 위배다.
예, 예.
이런 주장을 청와대에서 내놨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피의자로 적시한 것은 이미 그 지난번에 검찰에서 이미 안종범 씨하고 최순실 씨를 기소할 때 거기에 공범 관계인 것을 이미 다 적시를 했거든요.
네네. 예, 두 달 반이나 됐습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이미 피의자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네네.
근데 지금 특검에서는 절충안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선별적으로.
가서 선별적으로 보겠다.
네.
그리고 봐서 정말로 이것이 공무상 비밀이라든가 군사상 보안이라고 하면 그거는 우리가 아, 봐가지고 안, 안 가져가겠다.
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청와대의 주장이 에, 설득력이 약해진 것이죠.
자, 그럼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그, 압수수색이 불발되니까 특검에서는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지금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하고 있으니까요.
예.
대통령은 중지돼 있고 그래서 대행에게 협조 공문을 보냈어요.
예, 예.
그런데 아직 답변이 없습니다.
예.
이건 답변을 해야 되는 상황 아닌가요?
예, 예. 그 답변은, 공식적인 답변은 하지 않고요.
네.
청와대 답변, 청와대의 대응이 틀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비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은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불응하고 있는 거죠.
네.
어, 저는 사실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한테서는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음.
어, 그분은 뭐 대통령과 오랫동안,
특검 대면 조사를 이런 이유로 거부하지 않을까. 뭐 이런 추정도 가능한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저는 뭐 그동안 박 대통령이 워낙 약속해놓고 안 지킨 것이 많아가지고 대면 조사 받겠다라고 뭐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은 뭐 또 안 하겠다 이렇게 우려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특검이 아마 그쪽하고 박 대통령 측하고 일정을 조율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아마도 저는 뭐 이번 주에는 반드시 대면 조사가 비공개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고 적어도 거부하기는 이번에는 거부하기는 어렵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이제 합리적인 추정인데, 예.
예, 예.
합리적인 추정을 넘어서는 반응이 나온 적이 워낙 많아서.
어, 그거는 뭐 또 모르는 <laughs> 일이죠, 솔직히. 뭐 그날 또 당해가지고 우리는 뭐, 아이, 특검이 너무 일방적으로 하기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 라고 나올 가능성도 뭐 전혀 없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러나 아, 지금 이제 그런, 저는 만약에 특검 조사를 거부한 경우에 뭐 그 이후에 닥칠 여러 가지 여파들을 고려했을 때, 에, 그거보다는.
예.